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로 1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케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속사람이 강해지려면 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속사람이 살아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속사람과 겉사람 갈등 사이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속사람이 강해지야만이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을 보면은 3절에서 6절까지 사도 바울의 회심이 나오고 예수님을 만난 장면이 나옵니다. 3절 이하 말씀을 살펴보면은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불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니시오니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네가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고서야 바짝 깨진 사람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대개 그럴 줄 생각합니다. 우리는 깨져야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존재가 되고 다듬어져야만이 쓰임받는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옛 구습으로 살던 그 생활 가운데 새로운 인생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만나야만이 우리는 새로이 다듬어지고 깨어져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9장 15절 말씀에도 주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자기가 할 일을 알았습니다. 자기 사명을 알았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사명을 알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만 될 줄 믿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있을 때 즉시로 각 회당에 예수의 하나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사도 바울은 다메섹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눈이 이제 비늘이 벗겨지고 앞을 보게 되니 즉시 회당에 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며칠을 함께 있을 동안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테고, 당신은 하나님의 택한 그리스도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테고, 몰랐던 사실을 듣게 되니 사울은 겉사람이 변하여 속사람이 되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를 믿기 전까지는 영이 없는 겉사람이었으나 지금은 성령이 내주하시고 임재하시는 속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울은 스스로 높은 사람이요 변하여 바울이 된 사울은 스스로 낮아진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이와 같은 과거에는 나 자랑 나 자신을 높였지만은 이제는 스스로 나 자신을 낮추고 나 자신이 겸손해지야만이 예수 믿는 자로서의 변화인 것입니다. 여러 가지 경험 체험이 있으면서도 속사람답게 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예수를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의 인생에 있어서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로마서 7장 21절 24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다른 한 법이 내 마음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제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삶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갈등과 번민 속에서 자신의 연약한 존재임을 탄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속사람이 강해져야만이 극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속사람이 강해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로마서 5장 3절 4절 말씀을 보면 다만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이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환난도 겪어야 되고 인내도 필요합니다. 연단도 필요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자신이 강해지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 속사람이 강해지려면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듣고 읽기만 할 것이 아니라 묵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묵상을 해야 될까요? 먼저 말씀을 받아들이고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34장 16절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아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을 모으셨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읽어보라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 다 연결되어 있는 내용으로 꾸며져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말씀이라고요? 하나님 입으로 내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씹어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맛을 느껴야만 되는 것입니다. 복잡하고 분주할 때에는 말씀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조용한 시간을 마련하여 말씀이 주는 의미에 귀를 기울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성령님께서 우리 영속에 계시를 주십니다. 그 다음에 말씀이 이루어진 모습을 눈앞에 전개시켜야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그림을 그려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의 축복을 받아들여 이것을 믿음으로 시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입술의 시인은 능력이 따르고 기적을 산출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말을 했으면 긍정적인 힘이 되는 것이고, 부정적인 말을 했으면 부정적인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고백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둘째로 말씀을 실천할 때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실천이 없는 것 또한 역사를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실천할 수 없는 어려운 일들을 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시지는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17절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하나님의 각 사람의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은 일부터 실천하며 속사람이 힘을 얻어서 점차 어려운 일들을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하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기쁜 일이 있거나 성공할 때만이 아니라 그 반대 되는 일이 있을 때도 기뻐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기쁜 일이 없어도 기쁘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이처럼 기쁠 때나 그렇지 않을 때나 항상 기쁘다고 시인하며 마음의 변화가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하루 종일 중얼중얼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만 하루 종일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마음의 생각을 늘 하나님께 가득 차 있는 마음의 생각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것도 좋지 않을 때나 잘 풀려 나가지 않을 때도 감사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기쁠 때 기뻐하고 감사할 조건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 누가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좋지 않지라도 종국적으로 하나님께서 좋게 만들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처럼 사소한 일부터 말씀을 실천할 때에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셋째로 방언기도를 통하여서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 14장 15절 말씀, 바울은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것이요, 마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일상적인 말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를 받으면 영으로 기도하는데 이 경우 마음은 영이 어떠한 기도를 하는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방언 기도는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적인 자양분이 섭취하여 속사람이 자라는 큰 효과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8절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방언을 많이 하십시오.
그러므로 말미암아 깊은 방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과 깊은 교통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방언을 하면 하루에 1시간 이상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속사람의 능력이 무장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많이 해야 우리는 마귀로부터 대적할 수 있고 무찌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에도 기도에 다른 것으로 이른 이가 나갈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그리할 때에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 14절 1절로 4절 말씀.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과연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렇게 입으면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아니라 함이라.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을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덧입고자 함이니 죽은 것이 생명의 상표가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인생은 살다 보면 결국 노후에 몸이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겉사람은 세월이 흘러갈수록 낡아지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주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여 방언으로 기도하고 속사람이 날로 날로 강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속사람이 강해지려면 예수님의 마음, 정신을 소유할 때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예화 하나를 들겠습니다. 교황으로부터 어느 성자의 칭호를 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북아프리카에 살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한 수도사가 그 성자가 보고 싶어 북아프리카로 긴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 성자가 살고 있는 곳에 도착한 수도사는 깜짝 놀랐습니다. 소문난 성자는 길거리에서 구두 수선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은 노인이었습니다. 로마에서 온 수도사가 그 노인에게 성자가 된 비결이 무엇입니까? 물었습니다. 질문을 받은 노인은 빙그레 웃으면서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내게 손님들이 구두를 맡기고 갈 때 나는 예수의 구두를 수선한다는 마음과 정성으로 일한 것밖에 없습니다. 노인은 예수의 마음으로 사람들의 구두를 수선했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충성된 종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충성된 종은 속사람이 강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 속사람이 강한 사람으로서 이 시대에 쓰임받는 충성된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